여수 낭만포차 운영을 둘러싼 갈등이 고소와 법정 싸움으로 번지는 분위기입니다. 하반기에 예정된 차기 운영자 모집을 무리하게 앞당긴 것이 사태의 발단이 됐습니다. 세월호의 선원 수첩 등 내부 자료를 MBC가 입수했습니다. 이 자료를 분석해보니 세월호 선원들은 조타기의 위험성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미니 농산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나홀로 가족이 늘면서 소량의 농산물을 원하는 경우가 늘기 때문입니다. 순천시 일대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지정은 설악산과 제주도 등에 이어 국내 6번째로 순천시가 생태도시로서 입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소형 작물, 이른바 미니 농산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핵가족 시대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 변했기 때문인데요. 미니작물은 수출길에도 오르고 있습니다. 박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양시 진월면의 한 시설하우스. 한여름 폭염에도 줄기마다 노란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고추처럼 생긴 이 작물은 미니 파프리카입니다. 일반 파프리카보다 5배가량 크기가 작지만 당도가 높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니 파프리카는 고급 식재료로 알려지면서 올해만 4톤가량이 홍콩으로 수출됐습니다.
간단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은 편이고, 지금 홍콩에 첫 수출을 했는데 홍콩 쪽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지금 수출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편입니다.
인근의 또 다른 수박 농장. 여름철 성수기를 맞았지만 여느 수박과는 조금 다릅니다. 크기가 작아 소형 수박으로 불리는 복수박입니다. 나홀로 가족이 늘면서 양도 적당하고 먹기도 편한 미니 수박 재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식구들이 적기 때문에 큰 수박을 선호를 안 하고 적은 수박을 선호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광양에서는 복수박과 미니 파프리카에 이어 미니 오이 재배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소가족 중심의 소비 패턴 변화로 큰 농작물 대신 미니 작물이 국내 소비는 물론 수출 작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전남 동부 지역에 폭염이 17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광양 35.9도를 최고로 순천과 고흥이 34.5도, 여수도 32.6도를 기록하는 등 여전히 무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또 햇빛이 강해지면서 오존 농도가 높아졌고 자외선 지수도 하루 종일 나쁨 수준을 보였습니다. 기상청은 제12호 태풍 종다리가 북상하고 있지만 일본 열도를 통과하며 세력이 약해지는 데다 진로도 비껴갈 가능성이 있어 더위를 식혀줄 효자 태풍이 될지는 미지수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전남 지역 가축 폐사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낮 최고 기온이 36도에 육박하면서 어제 하루 도내 축산 농가에서 닭과 오리 등 4만 3천여 마리가 폐사했으며 현재까지 가축 38만여 마리가 폐사해 17억 9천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남도는 사업비 60억 원을 추가로 확보해 분무기 설치 등을 지원할 계획이지만 당분간 폭염에 따른 가축 피해가 늘 것으로 보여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일부 낭만포차에 대해 단전 단수 조치를 내리면서 시와 운영자들 간의 갈등이 고소와 법정 싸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실무부서의 반대를 무릅쓰고 무리하게 차기 운영자 선정을 추진한 것이 분쟁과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문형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도시설과 전기함의 사용을 금지한다는 경고문이 붙었습니다. 지난달 말로 계약 기간이 끝났다며 여수시가 낭만포차 8곳에 대해 단전 단수 조치를 내린 겁니다. 업주들은 그러나 여수시가 올해 초 영업기간을 연말까지 연장해놓고도 이제 와서 일방적으로 영업을 중단시켰다며 관련 공무원들을 경찰에 고소하고 시위에 들어갔습니다.
영업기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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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양측의 갈등은 여수시가 차기 운영자 모집을 하반기에 진행하겠다던 약속을 깨고 갑자기 지난 5월로 앞당기면서 시작됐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계약 만료일을 불과 한 달 남겨놓은 시점에 공고를 냈고 새로운 운영자 선정과 영업 개시일 사이 기간도 열흘 남짓에 불과했습니다.
5월 중순쯤에 우리가 선정 방침을 결정을 하고 추진을 하다 보니까 정말 급하게 추진을 하기는 했습니다. 또 기존 운영자하고 포차만 양도양수만 된다면은 6월 26일 날 제3기가 시작할 수.
실무부서는 당시 주철현 시장에게 급박한 일정에 따른 부작용 등을 이유로 운영자 모집 절차를 민선 7기로 넘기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주 시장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주 시장은 민주당 시장 후보 경선에서 탈락했던 상황. 이 때문에 자신의 임기가 끝나기 전 차기 운영자 선정을 지시한 배경을 두고 뒷말이 무성합니다.
지방선거 이후에 3기를 모집하기로 고지는 했습니다. 일부 운영자들이 지지하지 않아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변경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주 전 시장은 계약 기간과 주변 여론 등을 고려해 결정한 것일 뿐 업주들의 주장은 무리한 억측이라고 일축했습니다. 하지만 오락가락 행정으로 인한 갈등은 고소와 법정 싸움으로 번지고 있고 새롭게 선정된 차기 운영자들마저 언제쯤 영업을 시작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한편 업주들은 행정소송에 앞서 단전 단수 조치를 취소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순천시 일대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돼 생태도시로서 입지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어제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유네스코 이사회에서 순천만과 조계산 도립공원 등 핵심 구역을 포함해 모두 9만 3천여 헥타르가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됐으며 이에 맞춰 순천시도 관련 조례 제정과 사업 추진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번 지정으로 우리나라의 생물권 보전지역은 설악산과 제주도 등 모두 6곳으로 늘었으며 어제 이사회에서 북한 금강산도 함께 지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남도의회가 올해 여순사건 70주기를 맞아 관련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도의회는 오늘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여순사건의 진실규명과 희생자들의 명예회복 등을 담은 특별법을 조속히 제정하라며 이를 위해 관련 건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주평화당 정인화 의원이 지난해 대표 발의한 여순사건 특별법은 현재 국회 국방위원회에 계류돼 있으며 최근 국방부는 여순사건 진실규명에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세월호 참사 4년 만에 복원된 선원수첩 등을 MBC가 입수했습니다. 이 자료들을 자세히 살펴봤더니 세월호 선원들은 조타기의 위험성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진선 기자입니다.
검찰은 세월호 사고 당시 조타수가 우현으로 15도 이상 타를 꺾는 대각도 변침을 하는 바람에 배가 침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고 당시 조타수의 말도 달랐습니다.
저도 실수한 부분도 있지만은 타가 유난히 많이 빨리 돌았습니다.
선체조사위원회가 복원한 선장의 명령과 당직 인수인계 사항을 담은 야간 지침 문서입니다. 복원된 자료는 2014년 1월부터 사고가 발생한 4월까지 90쪽 분량. 4월 초에만 큰 각도로 조타하지 말라는 선장의 지시가 세 차례 기록돼 있습니다. 세월호가 작은 각도로 조타해도 배가 큰 영향을 받을 만큼 예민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세월호는 기본적으로 보건선이 그렇게 좋은 선형은 아니다 라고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상황이 그런 하고 안전을 위해서 했지 않았나.
조타실에서 발견된 다이어리에서는 사고 한 달 전 조타수 조 씨를 부적합하다고 적은 다른 선원의 메모도 복원됐습니다. 조류가 빠른 맹골수도 해역을 지나던 사고 당시 조타실에 있던 사람은 조 씨와 입사 4개월 차였던 3등 항해사뿐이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교비를 빼돌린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강명운 전 청암대 총장의 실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 3부는 오늘 지난 2005년부터 7년여 동안 교비 14억 원을 빼돌려 학교에 손해를 끼친 강 전 총장에게 2심과 마찬가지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지난 2015년 기소된 강 전 총장의 경우 재판부가 1심에서 배임 혐의를 유죄로 인정해 징역 3년을, 2심에서는 일부 혐의를 무죄로 판단해 1년 6개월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지역 노동단체가 쌍용차 해고자들의 전원 복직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노총 전남본부는 오늘 순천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2015년 합의된 해고자 전원 복직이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았다며 이와 관련해 투쟁을 이어왔지만 사측의 기만적 교섭 태도로 진전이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남본부는 또 해고자 복직을 위한 정부의 관심을 촉구하고 앞으로 인도 원정투쟁과 영업소 1인 시위 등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공개 전시회가 오늘부터 나흘 동안 여수 진남문예회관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가무형문화재 기능보유자 5명이 제작한 장도와 갓, 부채 등 전통 공예품 60여 점이 선보입니다. 특히 하루 두 차례씩 기능 보유자들의 작업 과정을 관람할 수 있으며 관람객들이 직접 공예품을 만들어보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장석웅 도교육감이 수능 중심의 정시전형 확대 움직임에 대해 부정적인 뜻을 밝혔습니다. 장 교육감은 입장문을 통해 최근 국가교육회의의 2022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 공론화 과정에서 정시전형 확대가 논의된 것에 대해 반대한다며 사회적 갈등과 교육 불평등으로 농어촌 학교가 피폐화할 수 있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장 교육감은 또 학교 교육의 정상화를 위해 수능 전 과목을 절대평가로 전환해야 한다며 학생들을 위한 올바른 대입제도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올해 전라남도 유망 중소기업에 광양 지역이 도내에서 가장 많은 12개사가 선정됐습니다. 광양시는 최근 3년 평균 매출액 30억 원 이상 기업으로 재무상태와 기술력, 일자리 창출 노력 등을 종합해 선정하는 전남 유망 중소기업에 광양 지역 12개사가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기업에는 성장 단계별 중소기업 육성 전략에 따라 정책자금 융자 한도 상향과 우대금리 적용, 수출 분야 지원 사업 등 판로 수출 사업의 혜택이 제공됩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은 신산업 물류관광이 어우러진 광양만권을 널리 알리고 투자의 최적지로서 관심을 높이기 위해 홍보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하는 공모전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사계절 모습을 소재로 1인 최대 5점까지 출품 가능합니다.